체험적인 사람이잖아요, 나는. 그 동성애로부터 어, 정말 내 인생의 에, 반이 정말 젊은 가장 중요한 시기를 상실했단 말이죠. 물론 클럽을 했으니까 어, 알코올에 대한 문제도 다룰 수 있어요. 또 어, 포르노라든가 뭐 자위나 이런 거에 빠졌었으니까 성중독에 관계되는 거니 그런 것도 다룰 수 있어요. 그런데 알코올, 뭐 도박, 뭐 또 성중독 이런 것은 일반적으로 다루는 사람들이 많아요. 근데 동성애는 다룰 사람들이 없어요. 그죠? 우선 모른다는 게 접근조차 못해요. 동성애가 뭐지? 어디 가서 이건 배워볼 수도 없고 훈련으로 되는 것도 아니고, 동성애 문제만을 중심으로 하는 것은 다른 문제는 다른 교회에서도 다 접근을 해요. 그죠? 우울증도 그렇고 분노도 그렇고 그런 것들은 생활 속에서 다 이렇게 극복을 해나가요. 가장 접근하기 쉽지 않고 어렵고 극복하기 어려운 것이 동성애이기 때문에 모든 죄를 중에서 가장 힘든 것, 고통스러운 것. 너무 동성애에 대한 문제가 일방적으로 지금 보도되고 있잖아요. 그죠? 어, 동성애 인권 문제라든가, 또 동성애가 뭐 타고난 것이라든가, 또 동성애 합법화, 뭐 군형법, 뭐 폐지, 이런 것이 지금 뭐 유럽을 통해서 미국까지 전부 다 어, 세계화 이슈로 되고 있단 말이죠. 그런 거에 비해서 탈동성애라는 개념은 사람들이 전혀 몰라요. 거기에다가 크리스찬들 중에도 많은 동성애자들이 아직 극복하지 못하고 있는데 탈동성애라는 개념을 알지도 못해요. 또 교회 목사들도 알지 못하니까 가르쳐 주지도 않아요. 그래서 그 이렇게 해마다 우리가 뭐 퀴어 축제 때나 아니면 교회에 있을 때마다 미국의 탈동성애자라든가 또 일본의 탈동성애자를 초청해서 우리가 포럼을 개최하는 이유는 어쨌든 그것이 우리 쪽에서의 또 일방적인 그, 어, 제스처일 수도 있어요. 그죠? 그렇지만, 아, 많은 그 동성애 문제로 고민하는 사람들에게 아, 동성애가 해결된다는 그러한 또 다른 메시지를 전달을 할 필요가 있고, 또 그 가족에게는 소망과 용기가 될 수 있고, 또 목회자들에겐 아, 이거 우리가 지금 이렇게 반대만 할 것이 아니라 어떤 동성애를 해결하기 위한 어떤 대책을 가져야 되겠구나 하는 그러한 새로운 이슈를 전달할 필요가 있죠. 예, 그래서 어, 해마다 사실 무리예요. 우리가 어, 그러한 포럼을 개최하는 것은 많이 힘들어요. 경제적으로도 그렇고, 어, 또 외부의 압력도 있고, 또 한국 교회의 어떤 협조도 없어요. 그러나 아, 탈동성애 운동을 지원하는 어, 몇 분들, 어, 그 의식 있는 어, 목회자분들이 계세요. 어, 그분들이 함께 힘을 합쳐줘서 그래도 일 년에 한 번씩은 우리가 그러한 그 초청 집회를 어, 하고 있습니다. 아, 우선 음, 동성애자들에게 해결될 수 있다는 기쁜 소식이에요. 나로는. 원래 복음이라는 게 기쁜 소식입니다. 난 목회자예요. 그리고 동성애로부터 벗어난 자잖아요. 그죠? 내가 만약에 동성애자로 벗어난 그 기쁜 소식을 안 전하면 그건 내가 직무유기일 것 같아요. 하나님이 나를 이렇게 온전케 하시고 또 목회자로 나를 세우셨는데, 목회자로서 동성애에 대한 그 정말 고통, 아픔, 더러움, 이 모든 것을 체험하고 그 고통 속에서 벗어나려고 정말 어, 마흔 살 때까지 그 가졌던 그 고통들, 그러면서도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내가 일단 동성애에서 탈출을 했어요. 그런 것에 대해서 내가 침묵한다면 직무유기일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어, 많은 어, 나와 같은, 과거에 나와 같은 아픔에 있는 아이들에게 일단 빚진 거나 마찬가지잖아요. 그 애들에게 지금 시대적으로 더 많은 아이들이 늘어나고 있는데, 그 애들에게도 아, 이게 해결될 수 있는 것이구나 하는 의지를 줘야, 줘야 할 그런 절대절명의 필요성? 예. 그러니까 어떤 사람들은 이렇게 얘기할 수 있어요. 아, 그거 뭐 자꾸 성경 얘기만 하고 있는데 뭐 자기대면이라는 그 과정을 해라. 뭐, 어, 또 예수를 믿어야 된다. 이런 전제만 하는데, 그럼 예수 믿지 않는 사람들은 해결될 수 없는 거냐? 그게 무슨 일방적인 그런 횡포냐? 이렇게 얘기할 수도 있어요. 그건 일방적인 횡포가 아니라 어, 나의 메시지가 아니잖아요. 나는 어, 증언자잖아요. 하나님의 메시지잖아요. 인간이 왜 하나님을 믿어야 되며, 우리가 예수를 왜 믿어야 되며, 구원으로부터 시작되는 것이기 때문에 예수를 믿어야 그 사람의 영혼을 구원되고, 그 구원받은 사람만이 하나님의 프로그램 속에서 총체적으로 하나님의 관리를 받게 돼요.
그것을 하시는 분이 주관자가 예수님이고 그 일을 도우시는 분이 성령님이에요. 그러니까 어, 그 많은 동성애자들에게, 그럼 믿지 않는 자들에게는 어떻게 할 거냐? 그들 영혼을 구원해야 되는 것이니까 예수 믿으세요. 이게 시작입니다. 당신의 인생이 새로운 시작입니다. 변화될 수 있습니다. 새로운 피조물이 될 수 있습니다. 이것은 내 얘기가 아니잖아요. 성경의 진리의 메시지거든요. 그래서 어 좀 어 어떤 목회자들은 그런 얘기를 해요. 성경적인 얘기 빼고 좀 사회적인 접근으로 갔으면 좋겠다. 근데 사회적인 접근이라는 게 뭐가 있어요? 사회적인 접근은 이미 윤리와 도덕 그거밖에 없는데 윤리와 도덕 무너졌어요. 그죠? 간통죄도 없어지고 성문화라는 것이 이미 사회화됐잖아요. 그죠? 그런 상황에서 어, 일반적인 접근으로, 예, 일반적인 접근으로 가서 그들을 구원할 수 있는 그런 메시지, 그러한 프로그램이 있다면 당연히 그걸로 하죠. 심리학이 지금 음, 전 세계에서 심리학이 인생의 문제의 모든 것을 그 해결하는 것과 같은 심리학이 생긴 지 일 세기가 됐어요. 근데 심리학으로 동성애자들 해결한 일 없어요. 그래서 미국의 에이피에이, 그 미국 정신의학협회가 천구백칠십삼 년도에 동성애자들이 너희가 그러면 동성애자를 어, 그런 정신과 어, 치료를 통해서 어, 회복시킨 사례가 있다면 내놔라. 어, 결국 어, 그거, 그것에 대한 확실한 답변을 못했기 때문에 에이피에이에서도 질병 코드에서 동성애는 정신질환이 아니다 하고 코드에서 내려놨어요. 그러니까 의학적인 접근, 심리학적인 접근에서도 해결 못하는 거잖아요. 예, 다른 불교, 유교 없어요. 그리고 어, 그런 종교에서 어, 구원을 받았다는 사례가 없어요. 그러나 예수 안에서 구원받았다는 사례는 너무 많아요. 그래서 어, 나는 음, 복음을 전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사역 자체가 어, 동성애뿐이 아니라 성 문제, 여러 가지 정체성의 혼란을 겪는 아이들에게 오직 예수로만 해결될 수 있다는 구원의 메시지를 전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나는 지금 예수 믿는 아이들 동성애에서 해결 안 됐다 하더라도 그 애들에게 소망을 둬요. 그래서 어, 자꾸 메시지를 던지는 거예요. 탈동성애 운동에 대해서. 왜? 아직도 나를 모르는 애들도 있고, 어쨌든 어떤 메시지를 통해서 이런 메시지를 지금 전하고자 하는 이유도 이런 것을 동영상이나 어떤 유튜브를 통해서 접해서 한 번 정도 어, 이거 해결해야 되겠구나 하는 그 소망과 그 실천을 그래도 살아생전에 해야 되기 때문에, 더군다나 이제 예수님 오실 때가 가깝기 때문에 그리스도의 은혜를 헛되게 할 수는 없잖아요. 그죠? 그래서 나이가 들면 들수록 더 사무쳐요. 아, 얘들을 어떻게 할 건가? 내가 어떻게 해야 이 애들에게 복음의 메시지를 더 어, 정확하게 전할 것인가? 소망을 줄 것인가? 그런 생각을 갖죠.